둘, 셋, 셋, 셋. 아.
근데 왜 모였는지 알지?
네, 알고 있습니다.
너 알지?
네, 저 알고 있죠.
너 모르냐?
저 몰라요. 뭐 때문에 모였어? 뭐, 뭐.
자, 어, 오늘 애들이 하도 나한테 옛날에 티비에 너 내 마리텔 가가지고 뭐 맞았다고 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맞았잖아.
예. 예, 예, 그때. 예, 예, 예.
이 파이터의 망신을 줬다. 그래가지고 애들이 맨날 나 놀렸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애, 얘 창민이가 나한테 좀 자신 있다고 자기는 그 얘기를 했었어. 그리고 남진이도 자신 있다고 그러고.
어, 어.
뭘 뭐라 했어? 주먹 피하는 거 자신 있어? 일반인의 주먹. 일반인 주먹.
그냥, 그냥, 그냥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 피할 자신 있습니다. 너무 죄송스러워서 다 피할까 봐.
<laughs> 팁을 먼저 주자면 이 선수들과 일반인의 주먹은 다른 거야. 선수들은 우리의 그 어깨 움직임과 다리 각과 이 틀 때, 어깨 틀 때는 스트레이트, 몸을 감을 때 후, 그지?
어.
아래서 위로 어퍼 이걸 알아. 근데 일반인은 그게 대중이 없어. 이게 그냥 갑자기 나오니까 우리의 감이 다른 거야.
아.
막 이것도 나오고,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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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시합 때 이렇게 안 하잖아.
아.
근데 그걸 또 자신 있어?
그 움직여도 이렇게 오는 건 아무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피드가.
아, 솔직히 동현이 형이 못 보여줬잖아.
네.
니라도 못 보여주면 진짜 우리 격투기 선수가 망신이야.
음.
뭐야, 유, 뭐 유일하게 현역인데 지금.
현역 선수가 지금.
유일하게 현역이네. 난, 나 현역이야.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야!
아, 아, 죄송합니다.
나 현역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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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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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현역이야. 얘도 현역이야.
예, 어, 어, 니- 네가 현역이라고?
저 현역인데요?
어, 거짓말.
그럼. 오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서.
어, 진짜.
네.
어, 남진은 못 피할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놀러 간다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 우리 망신시키지 말자.
아, 저는 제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창민이는 사실 베이스가 복싱이야.
네.
네.
또 시합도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날카로운 상황이야.
네.
음, 아.
감각이. 어.
상대방 선수의 주먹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되겠다.
네.
음. 어, 그럼 준비물 얼른 챙기고,
예.
네.
네.
헤드기어 챙기고, 글러브. 우리 핫한, 핫한 가로수길로 가봅시다.
연습 좀 해야 되나? 아, 어, 전단지 좀 들고 갈까요?
와.
아, 전단지.
아, 예.
지금 차력소들.
어, 전화 좀 들고 가요.
전단지. 일반인, 일반인 찾으러 가는 거야.
네.
가자.
알겠습니다.
예.
네.
오케이.
어, 그래도 이거 몇 점 들고 갑니까?
아니, 됐어. 사람들이 있으려나?
어느 쪽 가면 사람
아, 세, 저기.
한.
아, 길 건너에 세로수길로 가겠습니다.
네.
세로수길이 정말 그 일반인들의 청정지역. 예, 훈련을 많이 안 하신 격투기와 관련이 없는 <laughs> 정말 일반인 분들이 많아서 일로 왔어요. 이태원 이런 데는 잘못, 잘못 가면 큰일 난다. <laughs> 일반인인데 센 분들 엄청 많아.
자, 저, 저 자리 도착하자마자 일반인분들 너무 많이 지나와서 저기 잠깐,
네.
야,
예, 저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괜찮으시면 와주실 수 있어요? 예. 아, 가방, 가방은 자 우리 자 놔두시고 안녕하세요.
네, 맡기겠습니다.
예. 왜냐면 저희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제가 옛날 주먹 피하는 걸 했는데 잘 못 피했다고 후배들이 무시를 했어요.
아, 네.
그래서 일반인 주먹은 다 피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일반인을 모셨는데 일반인인지 인증을 해야 돼요.
네.
우, 운동 경험에 대해서 혹시 있으신지.
아, 그냥 농구만 좋아하고, 네, 다른 운동은 경험이 없습니다.
농구만 좋아하고 글러브 껴본 적 있어요?
네, 없습니다.
글러브 안 끼면 일반인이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레슬링 선수도 일반인 아닌가? 글러브 안 꼈잖아요.
아, 예, 그게 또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지?
예.
네. 그러면은 혹시 괜찮으시면 네. 글러브를 끼고 아무거나 한 번씩 날리는 거예요.
아, 네.
그걸 피한다는 거죠. 백 퍼센트 다.
맞으시면 어떡해요?
어, 맞으실 거 어때요? 어때?
힘드실 겁니다, 그건.
아,
거의.
맞죠? <laughs>
아, 맞추기 힘들다. 아.
왜냐면은 시합 때도 선수의 주먹도 피하는데 생각보다 신체 조건이 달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 분 동안 회기해서 계속 피하는 건 말이 안 돼요.
네네.
왜냐면 한두 번 피하고 바로 반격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노리고 있다가 한 번 날리는 건 백 퍼센트 자신 있다.
아, 네.
네. 그래서
드리겠습니다. 아, 쭉 그냥 끼시면 돼요.
한 열 번 정도 천천히 날리는데 그 중에 한 여덟 개만 피해도 한 알만 피하면 다 피한 거라고 하거든요.
열 번밖에 못 던지십니다. 그
아, 네.
그거 맞죠?
신중하게 던지셔야 돼요. 거의 지금 갑자기 비가 내리는 확률로 저 맞추기가 고등학교 때 비 피하고 다니고 그랬습니다.
네.
아,
벌칙을 내야 되네. 자, 해보겠습니다.
다리 서로 다리 움직이지 말고 할게요.
아, 네, 다 서로 다리 안 움직여.
네, 시작.
오케이, 시작.
어,
누가 하나 맞았습니다.
아, 코 제대로 맞았어.
하나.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손 내리고 한번, 손 내리고 제대로 한번 하시죠.
아, 네, 네, 오케이.
예. 어. 오.
그냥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다 피할 자신 있습니다. 너무 죄송스러워서 다 피할까 봐. 고등학교 때 비 피하고 다니고 그랬습니다.
어렵잖아.
배우셨어요.
아, 배웠다고?
네, 네.
배웠어요? 어, 바로 왜 벗어? 아, 배워서.
배우신 건가요? 아, 일반인 분들 찾습니다.
일반인.
<laughs>
답답해 죽겠습니다. 선수라는 사람이.
끼지 말고 하자고.
끼지 말고 할게요. 아니, 안 끼고 할게요. 그 대신 한 손만 던져주실래요? 어, 하시죠. 시작하시죠. 오!
뒤로 피해, 뒤로 피하자, 지금.
오, 이게 스, 스웨이 아웃. 이게 스웨이 아웃이라는 기술이죠.
저한테 해보세요. 해보세요.
아, 아, 뒤로 빼고. 아, 뒤로 빼고 할게요.
앞으로 뒤로는 다 돼. 아니, 한 번씩 뒤로도 되지.
아, 아, 예.
계속 뒤로 하지 마요.
알겠습니다. 자, 해볼게요. 오우, 저, 어우. 오, 아니, 눈을 감고 있어서 갑자기 달리셨어요. 말을 하고 하셔야 되는데.
눈을 언제 감았어?
사람이 어떻게 계속 눈을 뜨고 있습니까?
반칙. 눈 감을 때 때리지 말기. 오케이? 어, 반칙.
오, 오, 오. 아, 잠깐! 아, 괜찮습니다. 아, 아, 잠깐만.
괜찮아.
아, 아, 잠깐만. 아, 뜨거워요, 지금.
어, 오케이. 다른 분이에요, 다른 분. 예, 다른 분.
다른 분.
일반인이 아닌 걸로 끝났어요.
아,
예, 일반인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일반인인데 이 정도면 훈련 하셔야 됩니다. 예.
어, 굉장히 잘하시네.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어. 네. 저는 지금 제가 일반인 분하고 하시겠습니다. 일반인 분.
혹시 또 참가분 받습니다.
저 복싱 글러브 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일로 오세요. 제가 다 피할 거거든요. 예.
근데 잠깐 운동하신 분 같은데, 몸이.
근데 잠시만요. 목의 두께가 기본적으로 목 브릿지를 많이 했는데 일반인 맞으신가요?
복싱 글러브 껴본 적
아, 그럼 일반인이시지. 예. 자신 없어요?
아, 무조건 자신 있어. 사실, 사실 전
어, 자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판 삼 승제로 해서 세 번 이상 어, 피하면 우리 선수의 승인 걸로. 네. 어, 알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는 이거는 그 플레이트에 찍힌 거예요. 플레이트에 원래.
플레이트가 이거! 잠시만요. 굳은 살이 어떻게 이렇게, 이거 싸대기 한 대 맞으면 죽는 선인데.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뒤로 피할 거예요. 뒤로 피하면 안 돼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피했어요.
빡 소리 나는데?
<laughs> 이것 때문에 이거.
아, 이거 때문에?
네. 오케이, 피했다.
오! 자, 우리 두 번 피했어요, 지금.
피했다. 하나 피했다. 와. 다섯 개.
다섯 번 중에 두 번 피했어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번 남았어요.
오케이.
와! 두 번 남았어요, 이제 두 번.
오케이.
아, 다르네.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 오 판 삼 승. 세 번 지금 다 피했으니까.
지금 세 번 피했잖아요. 이긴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두 번 한 번 더 해야죠. 네. 네, 완벽하게 다섯 번 다 피해야 되니까.
오케이.
네.
오케이.
와!
오케이.
야.
오케이.
와, 어, 피했어?
오케이.
어, 오케이, 인정, 인정. 어, 어.
제가, 제가 이렇게 될까봐, 아까, 아, 이렇게 될까봐 아까 살짝, 네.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성분 중에 양손으로 다 해도 된다.
한번 좀 참가해 주실 분, 여성분.
오, 오케이.
오! 잠깐 운동하신 분 같은데?
여성분은 운동하셔도 상관없지. 운동 베이스에 있으신 분들이.
일반인 찾습니다.
예.
일반인 찾아요.
운동 안 해보셨어요? 태권도 괜찮지. 발차기니까. 주먹 많이 하셨잖아요.
주먹만?
응.
엄청 멀어요, 진짜. 엄청 멀어.
아, 어,
엄청 멀어.
와! 와! 잠깐만! 너 진짜, 너 진짜 잘 맞았어요?
어, 진짜 제일 잘해. 제일 빨라요.
제일 잘해. 어.
우와, 자리 운동하신 분인데.
아, 뭐야, 태권도밖에 안 하셨어. 교대 아니면 한 번 더.
교대 갈게요.
아, 바로 교대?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중간 보스. 자, 하겠습니다. 근데 자, 여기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오케이. 한번 연습. 아, 아, 참, 연습. 아! 연습. 아! 비염 있어요, 비염. 코 건들면 계속 재채기 나오는데. 자, 세 번밖에 기회가 없어요. 삼 판 이 승제.
오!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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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지금 내 돈 다 피했죠? 네, 마지막.
예, 예, 마지막 한 번.
아! 아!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정확하게 맞으신 것 같은데요?
자, 인간의 가장 두꺼운 뼈가 어디라 했죠?
두 개골.
두개골을 맞았어요. 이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다 피하면 잘못됐다니까? 다 피하면 킥을 맞아요. 그래서 피한 걸로. 네. 삼승, 예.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복서라서.
응, 양손 다.
오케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거리도 완전 상관없어요. 예. 손.
피했습니다, 피했습니다.
피해서?
코로 피했어요.
아, 코로 피했어.
<laughs> 다시, 오케이, 다시.
코, 코 괜찮아요. 엎어도 괜찮고, 뭐 아무거나.
오,
오. 오.
오, 피했다.
뒤로 피했어, 뒤로. 이건 아니다.
뒤로.
뒤로, 이렇게 싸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고개를 앞으로. 여기서 시작해, 여기서. 말이 되게 많아.
오케이, 저도.
어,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지. 계속 뒤로 가, 계속 뒤로 가.
우리 격투기 선수잖아. 보여줘줘.
오! 어?
괜찮잖아. 괜찮지?
낀 걸로 두꺼워서 맞은 거야.
고민아.
<laughs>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선수죠? 예. 네.
아, 달라, 달라. 알겠어요.
자, 이게, 이게, 이게.
이때까지 본 중에 제일 잘합니다.
어, 제일 잘하지. 근데 이게 티비에서 나와서 이거 맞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 격투기 자세가 아니라서 그런 건 거야. 맞아요, 맞아요. 일반인 분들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건 어렵다고. 그지?
조금 변명을 하자면 다 배우신 분들 나왔습니다, 지금. 진짜 일반인 찾습니다. 진짜 일반인.
아까 누가 몽둥이 피할 수 있다 했지 않았어?
남진이 형.
남진이가 몽둥이 피하대.
몽둥이 쟤는 부수죠, 부수지만 뭐 피하지 못합니다.
아,
아, 아까 상민이 그냥 피하죠.
한번 느낌만.
네, 네, 느낌만 그냥 가볍게.
어, 우리가, 제가 사실 매미킴 티비에서 몽둥이 피하는 걸 했었는데 선수들끼리 한다고 봐줬다 해가지고 일반인 분들이 이런 무기를 가지고 공격할 때 피하는 거 혹시 어, 보여주실 분 있나요? 일반인 분들. 어? 일반인 보여주세요? 뭐 아무것도 안 배우시고? 농구만. 오, 오케이. 자, 오십초. 네.
제가 괴한인 거죠? 그냥 진짜 괴한이라고 생각하고 공격하는, 파이터를 공격하는 거예요. 움직임이 궁금해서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려고. 오늘 연구 자료를 찍는 거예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빠졌고. 오, 오 빠졌고. 경찰로. 오케이, 빠졌고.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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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드네요.
어, 부관장님 너 보여 할 수 있다고 나한테 나한테 하도 뭐라고 해서.
하, 자. 진짜 이게 실제 상황이지 않습니까? 누가 대화하면서 얘를 합니까?
실제 상황. 오케이.
알겠습니다.
칼로 가시죠. 자, 준비.
대화를 나눠야 돼요.
시작.
자, 잠시만요. 잠깐만. 아니, 드, 아니, 돈, 돈 드리려고, 돈 드리려고. 잠깐만요. 아, 아, 알겠어요. 일단, 아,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오. 어, 경찰! 아! 아! 그 얘기 안 보입니다.
오케이, 빼고 갈게, 빼고 갈게. 아, 빼고 갈게.
아, 안 보입니다.
마. 준비. 시작.
오, 오, 오. 검도를 하신 분인데. 잠깐만, 다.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파이터가 어떻습니까? 해보니까
어, 일단, 실제 이런 괴한을 만나면 일단 도망가셔야 됩니다.
쉽지 않잖아요. 그죠? 제가 못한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오늘 많이 어려웠네요. 네, 진짜.
예.
와, 참 부끄럽습니다, 사실.
일반인 분들 맞았죠, 저희?
진짜 그냥 일반인을 뽑았는데 다 기본적으로는 자세가 돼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 이 격투기 운동이 대중화됐다는 것 같아.
에...
예.
아, 기분 좋은 일이네요.
그리고 격투기 운동을 안 해도 매체를 통해서 보면서 따라하면서 기본적인 이 느낌을 다 아는 거예요, 이제. 뭐 주먹을 피한 것도 있고 안 피한 것도 있었지만 뭐 그래도 파이터의 자존심은 조금 구겼지만 어 제가 맞았던 거에 대한 합리화는 좀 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이 최고의 파이터들도 같이 어? 맞으시고, 그리고 파이터도 글러브가 있고 룰이 있는 데서 파이터고 스포츠 선수지 싸움을 잘하고 강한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길에서 절대 과시해도 안 되고 무기가 있으면 우리는 그냥 쥐약이에요. 네? 항상 겸손함을 갖는 시간으로 어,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거 댓글 남겨주신 거 다 한번 체험해보는 매미킴 티비가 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셔야 <laughs> 알림이 뜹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